안녕하십니까? 박승호역사 TV입니다. 오늘은 영국의 명예혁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국에서는 1658년 크롬웰이 죽자 다시 왕정이 들어서 1660년 찰스 2세가 왕위에 올랐다. 그러나 그 뒤를 이은 제임스 2세가 또다시 의회와 마찰을 빚기 시작하였다. 찰스 2세가 전제 정치를 실시하고 가톨릭교도를 우대하자 1673년 의회는 비국교도의 공직 취임을 금지하는, 즉 국교도만을 공직에 임명하는 심사법과 1679년에는 국왕의 자의적인 인신구속을 금지하는 인신보호법을 제정하였다. 그리하여 전제왕권을 견제하였다. 이 무렵 의회에는 왕을 지지하는 토리당과 의회를 지지하는 휘그당이 형성되어 서로 대립하였다. 이후 제임스 2세는 심사법과 인신보호법을 무시하고 다시 가톨릭교도를 우대하였다. 이에 의회는 1688년 제임스 2세를 폐위하니 제임스 2세는 프랑스로 망명하여 오촌 당숙이기도 하였던 루이 14세의 보호 아래 여생을 보냈다. 그리고 제임스 2세의 딸인 메리와 그녀의 남편 윌리엄을 공동왕으로 추대하였다. 이와 같이 피를 흘리지 않고 혁명이 이루어졌다고 하여 명예혁명이라고 한다. 그리고 메리와 윌리엄은 1689년 의회가 제정한 권리장전을 승인하였으며 권리장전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다. 제1조 국왕이 의회의 동의 없이 법의 효력을 정지하거나 법의 집행을 정지하는 것은 위법이다. 제4조 의회의 승인 없이 국왕이 대권을 구실로 의회가 이미 승인하였거나 향후에 승인할 내용과 달리 기간을 연장하거나 편법을 써서 왕권을 행사하기 위한 돈을 거두어들이는 행위는 위법이다. 제9조 의회 안에서 말하고 토론하고 의논한 내용으로 의회 아닌 어떤 곳에서도 고발당하거나 신문당하지 않는다. 즉 의회의 입법권, 과세권, 의원의 면책권, 의회 선거의 자유를 인정하게 되었으며 이로써 영국의 입헌 군주제가 정착되었다. 앤 여왕 때에는 에스파냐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1707년 스코틀랜드를 병합하여 대영제국이 성립되었다. 앤의 사후 1714년 하노버 가의 조지 1세가 즉위하였는데 이때부터 왕은 군림하나 통치하지 않는다 라는 전통 아래 내각 책임제가 시행되었다. 오늘은 영국의 명예혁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나폴레옹 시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